기초생활수급자분들 중에는 근로능력평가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나 오해 때문에 제대로 된 혜택을 받지 못하거나 평가 규정을 몰라 지원에서 제외될까 염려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내가 과연 근로능력이 없다고 판정될 것인지 혹은 활동능력 평가에서 어떤 조건에 해당하면 탈락하는지에 대한 질문들을 자주 접하게 됩니다. 특히 수급을 받게 되면 무조건 일을 해야 하는 건 아닌지, 아니면 아예 일을 하지 말아야 하는 건 아닌지 혼란스러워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오늘 영상은 이러한 여러분의 궁금증을 명확하게 해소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최신 자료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기초생활수급자 근로능력 평가에서 무조건 탈락하게 되는 다섯 가지 경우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하시는 여러분의 나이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남겨주신 나이에 맞춰 더 유익하고 공감 가는 맞춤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기초생활수급 제도는 우리 사회의 가장 어려운 분들의 삶을 지탱하는 중요한 버팀목입니다. 이 제도 안에서 근로능력평가는 수급자 개개인의 상황에 맞는 복지 지원을 제공하기 위한 필수적인 절차입니다. 하지만 복잡하게 느껴지는 평가 기준 때문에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워하시고 혹시라도 자신이 잘못 알고 있어 불이익을 받지 않을까 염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그러한 걱정을 덜어드리고자 기초생활수급자 근로능력 평가에서 탈락하게 되는 다섯 가지 주요 경우와 평가의 전반적인 과정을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의학적 평가에서 단계 외 판정을 받는 경우입니다. 근로능력 평가는 우선적으로 의학적 평가를 통해 신청자의 질환이 근로능력에 미치는 영향을 심사합니다. 이때 단계 외 판정을 받는다는 것은 신청자의 신체적 또는 정신적 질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질환이 근로 수행 능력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미미하다고 전문가가 판단했음을 의미합니다. 즉, 의학적으로 볼 때 근로 활동을 하는데 큰 지장이 없다고 평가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이는 의학적 평가 결과만으로 근로 능력 있음으로 자동 판정되어 사실상 근로 능력이 없는 자로는 인정되지 않게 됩니다. 둘째, 활동 능력 평가 기준 점수 미달로 인해 근로 능력 없음 판정을 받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의학적 평가에서 질환이 근로 능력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친다고 판단되어 일 단계 또는 이 단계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활동 능력 평가라는 심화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 활동 능력 평가는 국민연금공단 직원이 직접 방문하여 일상생활 및 직업 수행 능력과 관련된 열아홉 개 항목을 평가합니다. 여기서 일정 기준 이하의 점수를 받아야만 비로소 근로능력 없음으로 판정받게 됩니다. 만약 이 기준 점수를 넘어서면 근로능력 있음으로 판정되어 탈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의학적 평가에서 일 단계로 판정받은 경우에는 활동능력 평가 점수가 오십오 점 이하여야 근로능력 없음으로 인정됩니다. 오십오 점보다 높은 점수를 받으면 근로능력이 있다고 판정됩니다. 마찬가지로 의학적 평가에서 이 단계로 판정받은 경우에는 활동능력 평가 점수가 육십삼 점 이하여야 근로능력 없음으로 인정됩니다. 육십삼 점보다 높은 점수를 받으면 역시 근로능력이 있다고 판정됩니다. 특히 최근 개정된 규정에 따르면 활동능력 평가에서 신체 능력 항목의 배점이 상향되었습니다. 이는 신체적 제약이 있는 경우에도 점수 산정에 더 큰 영향을 미치게 되어 실제 신체 능력이 부족한 분들이 더 객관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개선된 것입니다. 따라서 신체적 어려움이 있는 분들은 평가 항목을 미리 숙지하고 잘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자활사업에 정당한 사유 없이 무단으로 불참하거나 반복적으로 불참하는 경우입니다. 근로능력이 있다고 판정된 수급자는 자활사업 참여가 원칙적으로 요구됩니다. 정부는 단순히 생계급여를 지급하는 것을 넘어 수급자들이 근로를 통해 자립할 수 있도록 자활사업이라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당한 사유 없이 자활사업에 이 회 이상 무단으로 불참하거나 반복적으로 참여하지 않는 경우에는 수급 자격 유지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제도의 취지를 저해하는 행위로 간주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질병, 경조사 등 정당한 사유가 발생했을 때는 반드시 미리 해당 주민센터나 자활사업기관에 알려야 합니다. 의사소통 없이 불참하는 것은 탈락의 직접적인 사유가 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 주십시오. 넷째, 근로능력 평가와 관련된 서류에 허위 사실을 기재하거나 필요한 서류를 미비하게 제출하거나 심지어 서류를 조작하는 행위입니다. 근로능력 평가는 공정하고 객관적인 심사를 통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를 위해 제출되는 모든 서류는 진실에 기반해야 합니다. 만약 근로능력 평가와 관련된 진단서, 소견서, 소득 증빙 서류 등의 허위 사실을 기재하거나 평가에 필요한 핵심 서류를 의도적으로 미비하게 제출하거나 서류 자체를 조작하는 등의 부정행위가 적발될 경우 이는 단순한 탈락을 넘어 부정수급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부정수급은 과태료 부과 및 기존 수급액 환수는 물론 심각한 경우에는 형사처벌까지 이어질 수 있는 중대한 범죄 행위입니다. 따라서 모든 서류는 정직하게 제출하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담당자에게 문의하여 정확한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상담 또는 직업훈련 등 필수 과정에 반복적으로 불응하거나 비협조적인 태도를 보이는 경우입니다. 근로능력이 있다고 판정된 조건부 수급자들에게는 자립을 위한 다양한 지원 과정이 제공됩니다. 자활사업 참여, 직업 상담, 직업훈련 등이 그것입니다. 이러한 과정들은 수급자들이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일자리를 찾고 나아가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필수적인 과정에 정당한 사유 없이 반복적으로 불응하거나 비협조적인 태도로 일관할 경우 조건부 수급자의 경우 생계급여 등 급여가 중단되거나 수급 자격 자체가 탈락될 수 있습니다. 정부는 자활 의지가 있는 수급자들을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하므로 이러한 비협조적인 태도는 자활 의지가 없다고 판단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어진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참여가 어려운 알 수 없는 이유가 있다면 담당자와 소통하여 해결책을 모색해야 합니다. 위에서 언급된 탈락 사유를 더욱 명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근로능력평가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절차와 기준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초생활수급자의 근로능력평가는 총 칠 단계로 진행됩니다. 근로능력평가 절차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평가 신청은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합니다. 본인이 수급자로서 근로능력평가를 받고자 신청하는 단계입니다. 둘째, 평가 의뢰는 시군구가 국민연금공단에 근로능력평가를 의뢰하는 단계입니다. 셋째, 의학적 평가입니다. 진단서, 진료기록 등을 바탕으로 국민연금공단 소속 전문가인 자문의사가 신청자의 질환이 근로능력에 미치는 영향을 심사합니다. 이 평가 결과는 일 단계부터 사 단계, 그리고 단계 외로 나뉩니다. 넷째, 활동능력 평가입니다. 의학적 평가에서 일 단계 또는 이 단계로 판정된 경우에 진행되며 국민연금공단 직원이 직접 방문하여 신청자의 일상생활 및 직업 수행 능력과 관련된 열아홉 개 항목을 평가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판정 이후 공개 시 이 의학적 평가 결과도 함께 공개됩니다. 다섯째, 평가 결과 전송입니다. 국민연금공단에서 종합의견과 활동능력 평가 점수를 시군구에 전달합니다. 여섯째, 근로능력 판정입니다. 시군구에서 국민연금공단의 평가 결과와 기타 정보를 종합하여 최종적인 근로능력 판정을 내립니다. 일곱째, 결과 통보입니다. 수급자에게 근로능력 평가 결과가 서면으로 통보됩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판정 이유가 더욱 상세하게 공개되어 신청자가 평가 결과를 명확히 이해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먼저 의학적 평가 등급이 단계 외인 경우는 활동 능력 평가 없이 무조건 근로능력 있음으로 최종 판정됩니다. 의학적 평가 등급이 일 단계인 경우에는 활동능력 평가 점수가 오십오 점 이하일 때 근로능력 없음으로 판정되고 그 이상이면 근로능력 있음으로 판정됩니다. 의학적 평가 등급이 이 단계인 경우에는 활동능력 평가 점수가 육십삼 점 이하일 때 근로능력 없음으로 판정되고 그 이상이면 근로능력 있음으로 판정됩니다. 마지막으로 의학적 평가 등급이 삼, 사 단계인 경우는 질환의 심각성 때문에 활동능력 평가를 생략하고 자동적으로 근로능력 없음으로 판정됩니다. 이 판정 기준을 미리 파악하고 있다면 자신의 상황을 좀 더 객관적으로 예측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로능력평가 주기 연장과 관련된 중요한 소식도 있습니다. 장기간 근로능력 없음으로 판정된 수급자의 경우 질환의 경중에 따라 평가 유효기간이 일 년에서 이 년까지 연장될 수 있습니다. 이는 연속 삼 회 이상 근로능력 없음 판정을 받은 수급자에게 해당됩니다. 구체적으로 경증 질환자의 경우 일 년, 중증 질환자의 경우 이 년까지 추가 연장됩니다. 이는 반복적인 평가로 인한 수급자들의 부담을 덜어주려는 취지입니다. 다만 호전 가능성이 높은 경증 질환자, 예를 들어 의학적 평가 일 단계에 해당하는 질환자 중 비고착성 질환을 가진 분들은 연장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십시오. 근로능력 평가뿐만 아니라 기초생활수급자 제도 전반에서 반드시 알아야 할 중요한 사항들이 있습니다. 특히 부정수급과 관련된 내용은 절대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첫째, 허위 서류 제출은 매우 위험합니다. 기초수급자 선정이나 급여 수급과 관련하여 허위 서류를 제출하는 경우 단순한 자격 박탈을 넘어 과태료가 부과되거나 심각한 경우에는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항상 진실된 정보만을 제출해야 합니다. 둘째, 부양의무자 조사와 관련된 사항입니다. 기초수급자 선정 과정에서 부양의무자의 소득 및 재산 조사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락이 두절된 부양의무자의 경우 일정한 절차를 거쳐 부양거부, 사유서 등을 제출하면 부양의무자 조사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이는 부양의무자 문제로 혜택을 받지 못하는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셋째, 가장 중요한 것은 소득 신고 의무입니다. 수급자는 소득이 발생하면 그 사실을 반드시 관할 행정복지센터에 신고해야 합니다. 설령 발생하는 소득이 생계급여 선정 기준 이하라고 하더라도 신고 의무는 존재합니다. 신고 의무를 위반하여 소득 발생 사실을 숨길 경우 나중에 발각되면 부정수급으로 간주되어 그동안 받은 수급액을 환수당하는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정직하게 신고하고 소득 발생 시 복지 담당 공무원과 상담하여 현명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날 기초생활수급자가 자립을 위해 근로활동을 하거나 저축을 할 경우 오히려 수급액이 삭감되거나 자격이 박탈될 수 있다는 점은 오랫동안 자립 의지를 저해하는 요인으로 지적되어 왔습니다. 정부는 이러한 문제점을 인식하고 제도를 개선해 나가고 있지만 아직 많은 수급자분들이 복잡한 기준과 정보를 정확히 알지 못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영상의 목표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가 근로능력평가와 관련된 막연한 불안감을 해소하고 제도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통해 자신이 마땅히 받아야 할 권리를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특히 근로능력평가에서 탈락하게 되는 다섯 가지 경우와 평가의 전반적인 절차 및 기준을 명확히 전달하여 여러분이 불이익을 당하지 않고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안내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 정보를 통해 여러분이 좀 더 안정적인 미래를 계획하고 삶의 질을 높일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기초생활수급자 근로능력평가에서 무조건 탈락하게 되는 다섯 가지 주요 경우에 대해 이천이십오 년 최신 자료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의학적 평가에서의 단계 외 판정, 활동능력평가 기준 점수 미달, 자활사업 무단불참, 허위 서류 제출 및 조작, 그리고 필수 과정에 대한 비협조적인 태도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근로능력평가의 칠 단계 절차와 이천이십오 년 변경된 판정 기준, 그리고 평가 주기 연장에 대한 소식까지 상세히 설명해드렸습니다. 이 모든 정보는 여러분의 소중한 수급 자격을 지키고 혹시 모를 불이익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만약 이 영상에서 다룬 내용 중 궁금한 점이 있거나 자신의 상황에 대한 구체적인 상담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신다면 망설이지 말고 가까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 문의하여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정보와 전문가의 조언을 통해 여러분의 권리를 제대로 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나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은 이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달되고 제도가 더욱 투명하고 공정하게 운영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여러분의 경험은 다른 이웃들에게 용기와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